미국에서 눈부시게 성공한 여의사가 고국에 두고 떠난 아들을 찾기로 했습니다.
여기 아드님 사진입니다.
15년 전 이혼을 한 후로 연락이 끊겼던 아들. 사진 속 건장한 청년은 여의사가 꿈에도 그리던 바로 그 이름, 그 얼굴이었습니다.
많이 컸구나. 많이 컸어.
그런데 그게 이 주소지가 교도소로 돼 있습니다.
네?
아들은 고등학교 1학년 때 죄를 짓고 수감된 후 벌써 6년째 갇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.
어쩌자고 그런 짓을, 어쩌자고.
가슴을 치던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찾아오는 사람도 희망도 없이 담장보다 더 아득한 절망에 갇혀있던 아들은 어머니의 갑작스런 면회에 깜짝 놀랐습니다.
어쩌다 이렇게 됐니? 어쩌다. 진작 연락이라도 하지.
왜 엄마를 찾지 않았느냐는 말에 아들은 울며 말했습니다. 새 삶은 찾아 떠난 엄마의 행복을 깨고 싶지 않았다고. 여의사는 그 길로 미국에 닦아놓은 모든 기반을 정리해 귀국했고 아들이 수감된 교도소 근처에 작은 병원을 개업했습니다. 그리고 기구한 아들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건 사랑뿐이라는 믿음 아래 옥바라지를 계속했습니다. 기억마저 가물가물한 어머니의 손길, 어머니의 숨결을 되찾은 아들은 모나고 어긋나기만 하던 마음을 다잡고 공부를 다시 시작했습니다.
잠자는 시간과 하루 한나절의 노역 시간을 빼놓고는 단 한시도 손에서 책을 놓지 않았습니다. 그로부터 3년 뒤 아들이 영문학 전공으로 독학사 학위를 받던 날,
어머니.
장하다, 내 아들.
모자는 손을 잡고 놓을 줄 몰랐습니다. 어머니의 사랑이 수렁에 빠진 아들을 양지로 건져낸 것입니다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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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
사랑해.